올 한 해 내내 매출 감소에 허덕이고 폐업과 휴업이 속출한 점포들. 그나마 운영 중인 가게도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 탓에 어느 때보다 추운 겨울을 견뎌야만 합니다.
12월 달까지 예약이 다 완전히 다 됐는데 다 취소됐습니다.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너무 손님이 없어요.
한국은행이 발표한 4분기 광주 전남의 경제 상황은 반등 없는 부진이었습니다. 여름부터 지난달까지 상승세였던 소비자 심리지수 역시 최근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이번 달에는 90 이하로 떨어졌고 현재 경기 판단 지수는 겨우 50을 넘겼습니다.
전년에 예를 들어서 뭐 고객님들이 10분 오셨다 하면 올해는 이번 달은 거의 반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매장에서 너무 힘들게 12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역 경제를 떠받쳐온 수출은 흑자를 기록했지만 제조업 중심의 수출이 10% 이상 줄면서 불황형 흑자가 계속됐고 도소매 음식업의 부진으로 취업자 수도 줄었고 이마저도 고용의 질은 악화됐습니다. 백신과 치료제 등이 본격 보급될 내년에도 지역 경제 전망은 여전히 불투명합니다. 당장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이 받은 코로나19 금융지원액 40조 원의 이자 상환 기간이 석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또 불확실한 글로벌 경기도 가늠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겪어보지 않은 경제 위기이다 보니까 그 방향성에 대해서 그리고 또 악화 정도 되는 그거에 대해서는 좀 예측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좀 불확실성이 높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광주시와 전라남도는 이에 따라 내년부터 뉴딜 정책 등을 본격 시행할 예정이지만 불확실한 코로나19 상황 등으로 지역경제 회복을 장담하긴 어려운 상황입니다. KBS NEWS 최정민입니다.